안녕하십니까, 박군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에 뜨겁게 불고 있는 마라열풍, 마라 요리인 마라탕과 마라샹궈를 넘어서 다양한 마라 음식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마라열풍을 견인할 차세대 주자 마라톤! 아, 이 아니고 마라땅콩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땅콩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간식인데 거기에 마라가 입혀졌다니 생각만 해도 제대로 술안주죠. 네, 오늘은 총 사 종의 마라땅콩을 소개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신허의 황페이홍 마라 화생 황비홍 마라땅콩입니다. 황비홍 아시죠? 그 중국의 무술가. 근데 홍자가 달라요. 이제 붉은 홍자를 써서 마라 느낌이 나게 장난을 친 거죠. 중국 산동 지역이 땅콩으로 유명한데 산동의 땅콩을 썼다고 하네요. 바로 먹어보죠. 아, 이게 열자마자 마라의 향내가 확 풍겨옵니다. 보시면 불구스름하게 마라 양념이 된 땅콩과 마라의 향신료인 고추와 화지아오가 보입니다. 고소한 짭짤한 땅콩의 맛 뒤로 마라의 매콤한 향내가 풍겨져 나와요. 굉장히 맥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마라 향이 이렇게 강하진 않고 처음 드시는 분들도 무리 없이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주의할 점은 검정색 콩알 같은 화지아오 있죠? 저걸 씹으면 입에서 불꽃놀이가 펼쳐지거든요. 시고 아린 맛이 막 팍팍 터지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맛있습니다. 네, 중독성 있게 계속 먹게 되네요. 다음은 또 다른 마라땅콩인 회이워의 마라땅콩이에요. 얘는 포장이 좀 작네요. 그죠? 얘는 딱 열었을 때 마라향과 더불어 고소한 향이 함께 강하게 나요. 얘도 마찬가지로 땅콩과 고추와 화지아오가 보이고요. 맛은 얘가 마라가 좀 더 센 것 같은데 황비홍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황비홍하고 두 개 같이 있으면 뭐 적당히 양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 좋습니다. 다음은 황비홍 마라 샤오샤 화생 마라 건새우 땅콩이에요. 우리 밥 반찬을 먹는 건새우 있죠? 그게 들어갔다고 하네요. 보시면 아까 먹은 황비홍 마라 땅콩에 건새우가 들어간 모습이에요. 얘는 열자마자 건새우 향이 확 납니다. 마라향과 함께. 그리고 이 건새우를 먹으면 굉장히 달달해요. 달콤하면서 바삭해서 짭조름한 땅콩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야, 이거 뭐 제대로 술안주인데? 음. 땅콩은 와그작와그작, 새우는 바삭바삭. 확실히 새우가 들어가니까 맛이나 식감이 더 풍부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강추합니다. 강추. 다음은 역시 황비홍 마라 샤위간 화생 마라 멸치 땅콩이에요. 멸치도 자주 먹는 밥 반찬이기 때문에 맛이 익숙할 것 같아요. 얘는 열었을 때 방금 전 새우 땅콩만큼 건어물 냄새가 확 나진 않고 은은합니다. 역시나 그 황비홍 마라 땅콩에 멸치가 들어간 모습이고요. 멸치를 먹어보니까 딱딱하고 달콤해요. 그 꿀에 볶은 멸치 밥 반찬의 식감 아시죠? 딱딱 바삭한 그 느낌.
그래서 역시나 땅콩과 단짠단짠의 조화를 이룹니다. 마라는 은은하고요. 네, 이렇게 마라땅콩 네 종류를 맛을 봤는데 마라 맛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special guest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奶香花生 우유향 땅콩입니다. 땅콩에 우유향이 들어갔대요. 굉장히 궁금하시죠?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열자마자 그 누가 사탕 아시네요? 그 향이 확 납니다. 어, 누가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몰라도 기발하네요. 제가 이 제품을 리뷰하는 게 누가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 땅콩에서 누가 사탕의 우유향이 나면서 맛은 단짠단짠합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라 땅콩은 어른들 술안주, 우유향 땅콩은 아이들 영양간식. 아, 얘도 좀 젓가락을 멈출 수 없는 그런 맛이에요. 누가 나 좀 말려줘. 네, 이렇게 연거푸 훌륭한 술안주들을 먹다 보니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칭다오 한 캔 갑니다. 제가 집에서는 술을 잘 안 마시거든요. 가족끼리도 집에서는 술을 잘 안 마시는데 저를 집에서 맥주를 따게 한 마라땅콩입니다. 왜 중국에 여행 갔을 때 재밌게 놀고 들어오면서 호텔방에서 맥주 한 캔씩만 더 하자 하면서 맥주 몇 캔 사서 들어올 때 있잖아요. 그때 이거 한 두어 봉지 사가지고 들어오면은 정말 기분 좋게 맥주 한잔 하면서 그날의 피로를 풀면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 자, 오늘 리뷰에 사용된 제품들은 네이버 중국 먹거리 연구소 카페에 빅브라더 소장님께서 보내주신 제품들이에요. 아주 맛있는 마라땅콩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마라땅콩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가지 마라식품들에 대해서 얘기 나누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중국 먹거리 연구소 카페 검색해주세요. 자, 시원한 맥주와 함께한 마라땅콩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른 맛있는 영상 가져와 볼게요. 再见!